당초 오만 명이 목표였던 경전선 케이티엑스-이음 광양역 정차 범시민 서명운동이 목표를 훌쩍 넘어서 칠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이를 기념하는 행사가 지난 십칠일 광양역에서 진행됐는데요.
생각이 됩니다. 우리 서해석 공동위원장님께서 서명전달하고 악수를 건네고 계십니다.
이날 행사는 공동협의회장인 정인화 시장과 서영배 시의장, 김진환 민간추진위원장을 비롯해 케이티엑스-이음 열차 모델을 상징하는 이백육십 명의 시민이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서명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양제철소와 국내 수출입 물동량 일 위 항만인 광양 시장님의 서명이 진행될 동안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서 박수를 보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정인화 시장은 세 달 만에 오만 명 목표를 초과 달성한 것은 광양시민들의 의지와 자신감이 결집된 결과라며 케이티엑스-이음 광양역 정차를 주춧돌 삼아 경제 관광산업의 복합 중심지로 도약하는 새로운 백년대계를 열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철도공사에 전달일 텐데요. 건의문을 들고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 바라봐 주시고
이어서 칠만 명의 시민들이 한자 한자 눌러 쓴 서명서가 전달됐는데요.
밝은 미소 좀 부탁드리고 퍼즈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동협의회장과 민간추진위원장이 경전선 케이티엑스-이음 광양역 정차 건의문에 서명한 뒤 십오만 시민의 염원을 담아 친환경 풍선을 날리는 퍼포먼스를 끝으로 행사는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자, 대변인.
광양시는 짧은 기간 안에 당초 목표를 넘어선 범시민 서명 동참은 캠페인 이전부터 많은 시민이 염원해왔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